안녕하세요, 찰스입니다. 아, 오늘은 Pinky and Rex 시리즈 중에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바로 이 책 Pinky and Rex Go to Camp는 Pinky and Rex 시리즈의 다섯 번째 책입니다. 더 진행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아래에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책의, 이 책의 저자는 제임스 하우고요. Pinky and Rex 시리즈는 핑키와 렉스의 우정이 아주 절절하죠. 네, 그렇다는 표현이 적당할 텐데 어, 아이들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우정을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저도 가끔씩 깜짝깜짝 놀라는 우정을 보여주곤 합니다. 네, 이 책의 저자인 제임스 하우는 버니큘라 시리즈 원래 유명한 작가죠. 네, 버니큘라 시리즈는 아신 분 아시겠지만 네, 공포물입니다. 공포물. 공포물을 쓰던 작가가 이렇게 절절한 우정을 그리는 작품을 썼다는 것이 또 놀랍기도 한데요. 이렇게 말랑말랑한 우정에 관한 이야기는 캐티나 앤 하운슬리 시리즈도 있죠. 네, 나중에 시간이 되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고요. 대개 핑키와 렉스 시리즈에서 핑키와 렉스는 책의 앞에서부터 둘이 같은 감정을 공유합니다. 예를 들어서 박물관을 가게 되면 서로 들떠서 서로 막 그 건너편 집에 있으니까 서로 소리를 질러서 어떤 옷을 입을지 막 정하죠. 네. 이렇게 서로 같은 감정을 공유하는데 이번 책에선 좀 다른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핑키와 렉스가 서로 마음이 다르기 때문이죠. 핑키는 캠프에 가는 게 약간 두렵고 걱정되는 게 많은, 많은 반면에 렉스는 거기 가서 할 여러 가지 활동들이 되게 기대되는 상태였죠. 네, 그래서 둘의 상황이 많이 달랐던 건데요. 렉스는 상당히 적극적으로 캠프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핑키와 같이 캐치볼 하는 거, 그러니까 야구할 준비하는 거죠. 네. 야구나 여러 가지 스포츠 게임에 적응하려면 캐치볼부터 해야 된다면서 핑키를 끌고 나가서 캐치볼을 억지로 시키고, 네. 그리고 뭐 캠프 주제가를 부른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핑키는 마지못해 따라하는 네, 그런 상황이죠. 특히 캠프의 색깔인 오렌지색과 파란색의 옷을 사러 핑키 엄마가 옷가게에 갔을 때도 네, 이 상태는 계속되죠. 계속 핑키는 이런 상황을 회피하고 싶지만 어른들과 렉스가 어, 너무 기대하고 너무 적극적으로 밀어붙인 바람에 감히 가기 싫다고 얘기하지 못한 상황, 상태였습니다. 심지어는 전날 밤에 옷을 싸는 것도 지지부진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핑키는 편지를 써서 언이라는 사람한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게 되는데요. 이 언이라는 사람은 신문에 정기적으로 고민을 받고 거기에 대한 해결책이나 충고를 어, 칼럼으로 쓰는 그런 편집자였죠. 네. 그걸 오랫동안 기다리는 사이에 벌써 캠핑 가는 전날 밤이 됐고요. 그 전날 밤에 엄마가, 핑키 엄마가 핑키의 고민을 신문에서 발견하게 되죠. 네. 그리고서 핑키한테 읽어주게 됩니다. 이러면서 이야기는 급 반전을 겪는데요. 이 책의 결말은 여기서 말씀드리진 않을 텐데요. 하지만 이들의 우정은 여러분이 상상한 것보다 하나 더 높은 것입니다. 참 재밌고 감탄할 만한 이야기죠. 네, 여러분도 끝까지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 책 Pinky and Rex Go to Camp는 캠프에 간 얘기 자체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죠. 하지만 캠프에 가기 전까지가 문제인 책이죠. 이 책의 재밌는 요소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로는 핑키와 렉스의 서로를 배려하지만 미묘한 차이가 있는 네, 그런 우정을 어, 살펴보실 수 있고요. 이 책이 재미있을 만한 이유 두, 가, 두 번째는 아, 바로 어맨다의 역할인데요. 어맨다는 약간 핑키와 렉스 사이에 껴서 어, 여러 가지 활동을 같이 하고 싶어하는 그런 여동생이에요. 하지만 가끔 가다가 둘 사이를 약간 훼방 놓기도 하죠. 여기서는 핑키를 계속 겁줘요. 예를 들면 어, 캠프의 상담 선생님이 너희들 잡아먹을 거라든지 네, 이런 식으로 겁을 주면서 캠프를 가는 분위기를 훼방 놓으려고 들죠. 네, 끝으로 핑키의 피, 편지에 답장하면서 마지막 그 한 방을 또 날리는데요. 거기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끝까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 Pinky and Rex Go to Camp는 AR 레벨로는 삼 점 오이지만 전체 길이는 이천사백 단어로 비교적 삼 점대 레벨 책에서는 좀 짧은 편이죠. 하지만 여러 가지 어려운 표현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이 공부하시기에도 적당한 책입니다. 특히 어느 정도 책을 읽은 아이들한테 아주 가볍게 권해줄 수 있는 책이죠. 제가 진행하고 있는 영어원서 큐레이션 서비스는 여러분에게 영어 원서를 소개시켜드리고 그리고 여러 가지 표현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재미있게 영어 원서를 읽고 공부할 수 있도록 가이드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따라가 주세요. 지난번에 올린 Mister Clutch is Nuts 표현 정리 영상 삼 편과 사 편도 안 보신 분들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